자, 이제 2016년 9월 교육청 가형 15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얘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되어 있는 함수로 나와 있고요. 0 집어넣고 0 집어넣으니까 서로 똑같아. 연속 함수가 그려져 있습니다. 자, 이때 문제 봐봐. 그림과 같이 그래프가 그려져 있을 때 직선, 요놈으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가 y축에 의해서 뭐 된다? 2등분이 된다. 그러면 이런 얘기잖아. Y축을 기준으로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여기 나와 있는 요 넓이와 그 다음 옆에 있는 놈 있죠? 여기 나와 있는 요 넓이 두 개가 서로 어떻다고요? 같다 이겁니다. 그럼 따로따로 넓이를 구하면서 서로가 똑같다 이렇게 계산해도 되겠죠. 그러면 적분 구간을 찾아야 되니까 교점을 먼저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나는 먼저 여기에 있는 요 교점을 구한다 치면 여기에 있는 이 2차 함수랑 2분의 1 k제곱의 연립. 자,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연립방정식을 먼저 풀면서 교점의 x좌표, 걔가 뭐가 될 거다? 적분 구간이 될 거다. 그럼 이거죠. X의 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k의 제곱이 뭐가 됩니까? 2분의 1의 k의 제곱이야. 자, 넘겨주면 x의 제곱이 k제곱이라서 이때 x값은 뭐가 된다? 뿔마 k가 되죠. 자, 그런데 k값은 양수인데 좌표 자체는 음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k라고 적어볼 수 있습니다. 괜찮지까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요놈과의 교점도 지금 이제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x 마이너스 2분의 1 k의 제곱은 2분의 1 k의 제곱이니까 넘겨주면 x가 뭐가 된다? K제곱이라서 여기에 있는 요놈은 지금 이제 k제곱이라고 됩니다. 됐지까지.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이렇게 하자. 여기에 잡혀있는 요 넓이를 S1이라 두고 요 놈을 S2라 두면 따로따로 구해가지고 두 개의 넓이가 어떨 거라고요? 같아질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합시다. 자, 그럼 조금만 내려서 계산할게. 자, 먼저 내가 지금 이제 S1부터 구하겠습니다. S1. 얘는요. integral 마이너스 k부터 0까지. 누가 위에 있어? 직선이 위에 있지, 그지? 그럼 요 놈은 2분의 1 k제곱에다가 여기에 있는 2차 함수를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x제곱하고요. 플러스 2분의 1 k제곱의 dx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얘를 좀 계산하니까 어차피 두 개 다면 k제곱이지. 그래서 요 놈을 좀 지우고요. 자, 이렇게 이제 적을게. 얘는 지금 이제 계산이 k제곱에다가 마이너스 x제곱의 dx다. 이렇게 내가 적어주면 될 것 같아. 그럼 적분하면 되잖아. 그쵸? 자, 적분합시다. 얘는 k제곱의 x 마이너스 3분의 1의 x의 세제곱. 여기다가 0, 마이너스 k 얘를 집어넣습니다.
0 넣으면 어차피 0이죠. 그죠? 마이너스 k를 넣으면서 빼는 거니까 플러스 k의 세제곱이야. 됐지까지? 얘는 플러스 3분의 1 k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의 k 세제곱. 그럼 요놈의 넓이는 얼마 나온다? 3분의 2의 k 세제곱이다. 이렇게 만들어졌죠. 됐니까지. 자, 이제 뭘 구하면 돼? S2를 구하면 됩니다. 자, S2. 얘도 지금 이제 직선이 위에 있지. 0부터 k제곱까지. 직선이 지금 위에 있으니까 2분의 1의 k제곱에다가 1차 함수 빼는 겁니다. 마이너스 x 플러스 2분의 1 k제곱의 dx. 자, 그러면 요놈도 우리가 식을 좀 정리해주면, 자, 얘는 지금 이제 이렇게 되겠네요. K제곱에다가 뭐가 만들어지죠? k제곱 마이너스 x의 dx야. 자, 요놈을 지금 이제 적분하면 되겠죠? 자, 적분해주면 k제곱의 x 마이너스 2분의 1 x의 제곱에다가 요놈이 지금 이제 0부터 k제곱까지. 자, k제곱 집어넣어버리면 k의 4제곱 되고요. 마이너스 얘가 지금 k 4제곱 되니까 2분의 1의 k 4제곱이 되어서 얘는 지금 뭐가 만들어진다? 2분의 1의 k의 4제곱 만들어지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한 요놈이랑 요놈이 서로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이런 얘기잖아. 그치? 자, 그러면 계산합시다. 우리가 지금 이제 계산해주면 2분의 1의 k의 4제곱이 3분의 2의 k의 세제곱이요. K값은 어차피 양수니까 나눠도 상관이 없죠. 자, 이렇게 쓱 나눠버리면 2분의 1의 k값이야. 0이 아니니까 나눈 거야. 그럼 얘 2를 곱해주니까 k값은 얼마구나? 3분의 4가 되는구나. 이렇게 되면서 문제의 정답은 몇 번이다? 3번이다. 이렇게 계산해주면 끝나겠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이제 구해주는 게 그냥 넓이니까 있는 거 적분하면 되고, 자, 이때 또 이런 얘기 할 수 있지. 요 옆에 만들어진 거 있죠, 그죠? 자, 여기서 한번 볼게. 여기서 만들어져 있는 것은 어차피 뭐가 됩니까? 삼각형이 되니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죠? 자, 볼게. 여기서 이만큼의 길이는 k제곱이지. 됐니까지? 자, 그 다음 요놈이 2분의 1 k제곱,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 k제곱이니까 이 길이도 k제곱 되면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지고 넓이를 구하면 똑같이 얘가 만들어질 거니까 이렇게 구해도 상관없을 거고요. 두 개의 넓이가 똑같고, 이때 또 봐. K값이 양수야. 0이 아니니까 뭐 할 수 있다고요? 약분 치면서 K가 남았다. 이렇게 계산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알겠죠?